안녕하세요, 오청자.
안녕하세요, 이청자입니다.
여러분은 시청자.
시청자.
여름이에요. 네.
여름입니다. 여행 갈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여름을 더 신나게끔 할 수 있는 그 두둠칫 두둠칫 음악이잖아요.
두둠치 두둠치 음악이죠.
네, 우리가 오늘 여름하면 생각나는 노래를 개인의 취향을 담아 세 가지를 뽑아왔습니다.
개취. 네. 차가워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냉면 냉면.
너무나 냉면 냉면 냉면
바로 우리 제시카와 박명수 명카드라이브의 냉면입니다.
명카드라이브. 아, 냉면 먹고 싶다.
네, 그런 냉면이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 이 노래의 제목 두 가지 뜻이 있대요.
네.
차가운 얼굴이라는 뜻도 또 가지고 있대요.
차가운 얼굴.
네, 가사를 보시면은 여자분이 남자분을 걷어찹니다. <laughs> 그 무한도전 올림픽대로 듀엣가요제에서 우승을 했던 노래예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무도가요제가 또 2007년도부터 시작해서 2013년도까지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나왔던 노래들 중에서 스트리밍 수, 다운로드 수가 가장 많은 게 또 이 냉면이라는 노래였다고 하더라고요.
와. 네. 네. 냉면. 엄청난 히트네요. 저는 3위는 난 너를 사랑해. 아세요?
빰빰빰빰빰 난 너를 사랑해 빰빰빰빰빰.
난 너를 사랑해.
여름만 되면 듣는 노래 아니에요, 그 노래.
맞아요.
그렇죠?
바로 여름 안에서입니다.
여름 안에서.
사실 이게 주스라고 아시죠?
네. 오래된 남자 그룹이죠?
엄청 오래된 남자 그룹이죠.
요즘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저도 잘 모르니까요.
그래요? 난 안 해?
네.
근데 저는 오히려 그분들 부르는 것보다 여자분이 부르는 게 더 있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아요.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2003년에 1집 발표가 됐고요.
응, 응. 응.
당시 고등학교 2학년 얼굴이 굉장히 예쁘세요.
아. 언뜻 제가 뮤직비디오 봤던 거 기억나요.
네.
뭐 이런 거 춤 췄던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인가?
네.
<laughs>
<laughs>
아, 이 노래를 아실라나? 더 크게 소리쳐봐.
소리쳐봐.
지금 난 달려갈게.
알죠?
이것도 누구 노래예요?
이정현 씨.
이정현 씨야. 진짜 오랜만에 듣 SUMMER Dance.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정현 씨가 벌써 37살이래요.
37이요?
네, 그 방부제 미모가.
27이라고 해도 믿겠는데요.
그렇죠.
영계백숙.
영계백숙. 이것도 무도에서 나왔던 노래 아니에요?
정준하 씨, 윤종신 씨, 그리고 뒤에서 애프터스쿨이 같이 춤을 춰주셨어요.
네. 어머, 애프터스쿨 되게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
진짜 오랜만이죠.
예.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었습니다. 정말 영계백숙 들으면서 수학 문제 많이 풀었죠.
1번 채점.
네, 어쨌든 영계백숙은 면역력에 좋기 때문에 들어서도 그 면역력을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대망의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